안녕하세요. 까치살모입니다. 여러분 영상의 제목은 다들 보고 오셨죠? 뜬금없이 UFO라니 무슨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저는 하려는 걸까요? 여러분 UFO라는 뜻이 뭔가요? 당연히 미확인 비행물체라는 뜻이죠. 그건 아마 다들 아실 겁니다. 그럼 여러분이 어떤 걸 봤을 때 UFO라고 생각할까요? 만일 여러분이 밤하늘을 보고 있는데 공중에 하나의 빛이 떠 있는 게 보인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런데 그 빛에서는 아무런 소리도 나지 않습니다. 아무런 소리도 내지 않고 그냥 공중에 가만히 정지해 있는 겁니다. 그러다가 순간적으로 가속을 해서 날아가 버리는 물체를 보면 여러분은 뭐라고 생각하시겠습니까? 당연히 공중에 떠 있는데 아무런 소리도 안 내니 헬기도 아니고, 그렇다고 공중에 가만히 있다가 아주 빠르게 가속을 하니 비행기도 아니라고 여기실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이런 비행체를 보면 당연히 UFO라고 생각하실 겁니다. 그러나 앞으로는 여러분이 그런 비행체를 본다고 해도 UFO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왜냐고요? 지금 우리나라에서 그런 비행체를 실제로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 UFO 같은 비행체는 무인복합형 전투회전익기라는 기체로 일명 UCCR이라고 합니다. 영상에 보시는 비행체입니다. 이 비행체는 기존에 존재하는 헬리콥터의 단점을 극복하기 위해서 개발하는 기체입니다. 보시면 알겠지만 두 개의 ducted fan이 있고 뒤에 꼬리 부분에 또 다른 프로펠러가 있는 구조입니다. 이 비행체는 우리나라에서 2014년부터 근 10년 가까이 개발 중인 비행체입니다. 이 비행체의 특징은 소음이 없다는 점이 특징이고, 그리고 일반 헬기에 비해서 1.5배에서 2배 정도 빠르다는 것이 또 특징이며, 일반 헬기보다 월등하게 먼 거리를 비행한다는 게 또 특징입니다. 우선 소음은 ducted fan을 사용해서 일반 헬기가 프로펠러를 회전시킴으로 인해서 생기는 소음을 대폭 감소시켰고요. 엔진도 기체 내부에 탑재해서 더욱더 소음을 줄였습니다. 그리고 속도는 수직 비행은 ducted fan으로 하지만 수평 비행은 일반 비행기처럼 날개로 하고 꼬리에 달려있는 프로펠러로 동력을 발생시킵니다. 그래서 헬기보다 월등하게 빠릅니다. 그럼 이런 비행체는 왜 개발하는 걸까요? 그건 기존 헬기들이 극복하지 못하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입니다. 우선 일반적인 헬기는 속도가 빠르지 못하고 이걸 극복하기 위해서 개발된 틸트로터기는 수직 비행에서 hovering 시의 안정성이 떨어집니다. 그리고 일반 헬기든 틸트로터기든 프로펠러에서 발생하는 고유의 소음은 어찌할 수 없고요. 그래서 소음도 적으면서 헬기나 틸트로터기의 단점을 극복하기 위해서 개발된 모델입니다. 솔직히 저는 이 녀석을 이미 몇 년 전부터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왜 이야기를 하지 않았냐면요. 그냥 국방과학연구소에서 순수하게 기술 발전을 위한 연구 목적으로 개발하는 시험체 정도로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냥 국방과학연구소에서 하는 수많은 순수한 기술 발전을 위한 모델로만 생각을 하고 있었기에 별로 관심을 가지고 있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제가 왜 이 녀석을 갑자기 설명을 하느냐 하면요. 얼마 전에 한화에서 우리나라의 각종 제트 엔진의 로드맵을 발표했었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한화의 로드맵에 등장하는 엔진들을 제가 설명을 했죠. 그리고 제가 그걸 설명을 하면서 우리가 1400마력급 무인기용 터보샤프트 엔진을 개발하고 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그때는 미처 알지 못했던 게 있습니다. 그 1400마력급 터보샤프트 엔진을 어떤 무인기에 적용하기 위해서 개발하는지를 몰랐던 겁니다. 솔직히 저는 이 엔진이 이순신급과 서북도서 방어용으로 개발하는 무인 헬기용의 엔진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게 아니었습니다. 이 1400마력급 터보샤프트 엔진은 바로 이 UCCR에 적용하기 위해서 개발하던 엔진이었습니다. 한마디로 이 UCCR은 그냥 단순한 기술 개발을 위한 시험체가 아니었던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 1400마력급 터보샤프트 엔진을 LAH 헬기에 적용하면 좋겠다고 한 이야기도 잘못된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 이 터보샤프트 엔진은 일반적인 헬기용 엔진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LAH 같은 일반적인 헬기에는 이 엔진을 사용할 수 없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런데 솔직히 말해서 저는 이 기체를 아직 다 이해를 못하고 있습니다. 제가 무엇을 이해를 못했냐면요. 엔진에서 ducted fan으로 동력을 어떻게 전달하는지를 모르겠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단순하게 다른 헬기처럼 기어박스로 전달하는 건지 가스로 전달하는 건지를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왜냐하면 이 엔진을 개발하기 위한 사업명을 살펴보면요. 2019년부터 2023년까지 복합형 회전이경 터보샤프트 엔진 가스 발생기 핵심 기술 개발이라는 사업이 있고요. 그 후속 사업으로 2021년부터 2024년까지 터보샤프트 가스 발생기 로터 조립체 통합시험 기술이라는 사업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가스로 동력을 전달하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원래 이 사업은 두 가지 모델을 비교해서 이 모델을 선택한 건데요. 탈락한 모델이 정말 상상 이상의 물건입니다. 탈락한 모델의 구조를 보면 생긴 건 디파이언트 X처럼 생겼는데요. 문제는 메인 로터가 동축 반전이 아니라 일반 헬기처럼 하나만 있고요. 꼬리 로터가 디파이언트 X처럼 생겼습니다. 문제는 이 기체의 로터 회전 방식인데요. 로터를 일반적인 기어박스로 동력을 전달해서 회전시키는 게 아니라 로터 날개 끝에서 고압의 가스나 압축 공기를 분사해서 로터를 회전시키는 방식입니다. 그러니 로터를 회전시키기 위한 기어박스 같은 게 존재하지 않는 모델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모델은 로터의 끝단에서 고압의 가스나 압축 공기를 분출하는 과정에서 소음이 발생을 해서 탈락을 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UCCR도 동력 전달 방식이 기어박스가 아니라 가스인가 하는 의문이 들기는 합니다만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기체를 여전히 이해를 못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지금 개발 중인 1400마력급 터보샤프트 엔진은 실은 터보프롭 엔진과 공동 개발입니다. 제가 전에 이야기했었죠. 우리나라는 지금 중고도 무인기에 1200마력급 외국산 엔진을 사용 중이지만 1400마력급 국산 엔진을 개발하고 있다고요. 그런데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터보프롭 엔진과 터보샤프트 엔진은 비슷한 면이 많죠. 당장 둘 다 동력 전달축을 돌린다는 형태의 엔진이라는 점이 비슷하죠. 터보샤프트는 이걸 기어박스를 통해서 헬기의 로터를 돌리는 것이고 터보프롭 엔진은 프로펠러를 돌린다는 점이 다르지만 두 엔진은 공통점이 많습니다. 그래서 하나의 엔진으로 지금 터보샤프트와 터보프롭 엔진을 공동으로 개발 중인데요. 원래는 저는 당연히 터보프롭 엔진을 개발하면서 그 엔진을 기반으로 터보샤프트 엔진을 개발하는 줄 알았는데요. 아니더라고요. 바로 이 UCCR용 터보샤프트 엔진을 개발하면서 중고도 무인기용 엔진 개발은 이 UCCR용 엔진을 바탕으로 개발되는 거라고 합니다. 한마디로 UCCR의 엔진이 먼저였던 겁니다. 그럼 이 UCCR의 사업 진행 일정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우선 2014년부터 2017년까지 무인복합형 전투회전익기 형상설계 연구라는 사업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2017년부터 2022년까지 복합형 고출력 ducted fan 시스템 개발이라는 사업을 했고요. 2018년부터 2023년까지는 복합형 회전익기 다기능 배인 기반 기동 제어 기술이라는 사업을 합니다. 그리고 2024년부터는 실제 기술 실증기를 제작해서 비행 제어나 비행 특성 등을 실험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2029년부터는 본격 개발 사업인 체계 개발 사업을 하겠다는 게 일정입니다. 한마디로 그냥 실험실에서 기술 개발을 위한 시험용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실제 실전용 기체의 개발 계획까지도 있고 그리고 엔진까지도 개발 중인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은 밤하늘에서 UFO 같은 물체를 봐도 저건 UFO가 아니라 우리나라에서 개발하고 있는 UCCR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솔직히 좀 놀랍지 않나요? 마치 UFO 같은 비행체를 실제로 우리나라에서 개발하고 있다는 게 놀랍기도 하고 그리고 그걸 엔진까지 직접 개발해서 실전 배치까지 생각하고 있다는 게 더 놀랍기도 하고요. 여러분이 보기에는 어떠한가요? 저는 정말 많이 놀랍다고 생각합니다. 이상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